스님께서는 이제 매일 절에 돌아가시면 숙소에 가시게 되면 주무시기 전에 기도를 하십니까?
지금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알고 싶은 거는 만약에 기도를 하신다면 최근에 스님이 기도하신 내용이 과연 무엇일까? 그냥 그거 한 가지만 알고 싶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늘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다. 고뇌하는 중생들이 편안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달라고 누구 보고 부탁하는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편안할 수 있는 일을 한다. 남북 통일이 됐으면 좋겠다. 통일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 안 하고 통일이 될 수 있도록 무슨 북한에 굶어 죽는 애를 먼저 하나라도 구해야 되겠다. 북한의 인권 개선이 되도록 하나라도 하자. 압록강변에 가서 난민 한 명이라도 구제를 하자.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또 한 번씩 스님께서도 아, 내가 나도 역시 어쩔 수 없는 인간이로구나 그런 거를 느끼실 때가 어느 그런 적이 있으신지요, 최근에?
인간이지. 그럼 내가 신이에요? 나도 어쩔 수 없는 인간이구나 하고 어쩌다가 느끼는 게 아니라 이십사 시간 나는 인간이다 이걸 느끼고 살고 있죠. 이십사 시간. 항상 인간이죠. 밥 안 먹으면 배고프고 잠 안 자면 졸리고, 어? 옆에서 욕하면 듣기 싫고, 어? 칭찬하면 듣기 좋고, 다만 때로는 필요하다면 배고프지만은 밥을 안 먹고 이십 일이든 삼십 일이든 오십 일이든 살 수도 있고, 잠 안 자면 졸리지만은 때로는 일주일 정도 안 잘 수도 있고, 칭찬하면 듣기 좋지만은 칭찬에 들뜨지 않고, 비난하면 듣기 싫지만은 그래도 비난을 감수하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